NWA의 스타케이드 87에 대항하려 만든 서바이버 시리즈는 관객 수에서 거의 3배에 가까운 승리를 거두었다. NWA는 전열을 재정비하며 복수의 칼을 갈았다. 그들은 직접 WWF의 본거지인 뉴욕을 노렸다. 뉴욕을 침략하기 위해선 메디슨 스퀘어 가든 대관이 필수였기에 경기장 측과 접촉을 시도한다. 그러나 이미 메디슨 스퀘어 가든은 WWF와 독점 계약을 맺고 있었기에 NWA의 제안을 거절한다. NWA는 대신 뉴욕의 나소 콜리시움에 연락하여 1988년 1월 24일자 대관 계약을 맺는다. NWA는 이날 뉴욕 나소 콜로시움에서 PPV 벙크하우스 스탬피드 개최를 발표한다. 나소 콜로시움은 WWF의 동해안 쪽 홈링 중 하나였다. 즉, 빈스의 앞마당까지 NWA가 침략한 셈이었다. 빈스는 늘 NWA는 안중에 없다고 말했지만 영토 침입에는 민감하게 반응했다. 결국 빈스는 이번에도 벙크하우스 스탬피드와 같은 날 같은 시간대에 특집 방송 로얄럼블을 준비한다. WWF와 NWA의 싸움은 관객수, 흥행 수익이 아닌 PPV 계약자 수를 다투는 케이블 전쟁이 되었는데, 빈스는 이 로얄럼블을 PPV가 아닌 USA 네트워크의 특집 방송으로 내보내기로 결정한다. 한편 NWA 벙크하우스 스탬피드의 메인 카드는 스틸 케이지 벙크하우스 스탬피드였다. 출전 선수들이 청바지 차림으로 출전하여 케이지 밖으로 나가면 탈락이라는 다소 애매한 규칙이었다. 이 아이디어를 낸 것은 역시 NWA 프로듀서 더스티 로즈였다. 여담이지만 그는 젊은 시절 어딜 가든지 상의 탈의의 청바지, 카우보이 부츠 차림이었다고 한다. 스타케이드에 맞서 50인이 출전하는 서바이버 시리즈를 개최했던 빈스. 벙크하우스 스탬피드에 맞설 컨텐츠, 시간차식 배틀로얄, 로얄럼블로 맞불을 놓았다. 빈스는 bunkhouse, 즉 작업장에서 청바지를 입고 싸우는 컨셉을 너무나도 남부인스러운 발상이라고 생각했다. 뉴요커 빈스는 배틀로얄이라는 이벤트성 시합 형식에 시간차를 도입해서 새로운 컨셉을 만들어냈다. 벙크하우스 스탬피드는 기대에 훨씬 못 미치는 관객 6,000명의 흥행 수익 8만 달러에 그쳤다.
반면 로얄럼블은 관객 16,200명을 동원하며 이번에도 거의 3배에 가까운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다. 로얄럼블을 생중계한 특집 방송은 시청률 8.2%를 기록하며 전파 싸움에서도 압승했다. 무엇보다 빈스를 고무적이게 만들었던 것은 호건과 앙드레의 시합 없이도 승리했다는 점이었다. 첫 로얄럼블의 우승은 핵소우 짐더간이 차지했으나 사실 지금과 같은 의미 있는 우승은 아니었다. 호건과 앙드레는 한 달 후에 있을 타이틀 매치의 조인식을 거행했다. 본격적인 레슬매니아 4 시즌으로의 돌입이었다.